안녕하세요. 책 읽는 뮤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나는 뻔뻔하게 살기로 했다. 여러분은 이 책 제목처럼 이래 본 적 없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이렇게 뻔뻔하게 한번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 이 책을 읽고 난 후에도 뻔뻔하게 살 수 있을지 실천이 잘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정말 뻔뻔하게 한 번쯤은 살아보고 싶기도 합니다. 데이비드 시버리 지음, 김정환 옮김, 더 이상 괜찮은 척 하지 않겠다. 심리학으로 배우는 자존감 높은 사람들의 21가지 습관. 데이비드 시버리, 임상심리학의 세계적 권위자인 미국의 의학자, 심리학 센트럴 스쿨과 데이비드 시버리 스쿨을 설립했다. 다양한 환자들을 직접 상담한 임상 사례를 통해 원만한 인간관계를 구축하는 방법을 연구했고 이를 책으로 집약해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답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힘썼다고 합니다. 목차 1장 가끔은 이기적이어야 한다. 2장 소중한 건 모두 나에게 있었다. 3장 자존감에 관한 몇 가지의 오해. 4장 마음대로 살고 힘껏 행복해질 것. 1장 가끔은 이기적이어야 한다. 모든 괜찮은 척은 나의 적이다. 누구에게도 함부로 상처받지 않는 나를 만들기로 했다. 심신이 무척 지쳐 보이는 젊은 직장 여성 캐서린이 상담실로 들어왔다. 경험이 풍부한 의사는 당장 효과적인 조언을 주기 위해 그녀의 말을 주의 깊게 경청했다. 그리고 그녀의 얼굴을 열심히 관찰하다가 알겠다는 뜻 머리를 끄덕이며 말했다. 당신에겐 자신만의 휴식이 필요한 것 같군요. 세계 속에 온갖 부담을 안고 악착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밤늦게 집에 돌아와서조차 청소하랴 식사 준비하랴 끝없이 신경을 쓰면서 당신 자신을 남김없이 탕진하고 다음날 다시 괜찮은 척 회사에 나가 같은 매일을 반복합니다. 회사 아니든 가정에서든 다른 여성들도 이런 일상은 의례 감수하지 않나요? 그렇다면 또래의 동료 남성들은 어떤가요? 상사의 끊임없는 잔소리는 물론이고 일과 상관없는 외모나 태도에 대해서도 자기 자신을 자책하면서 온몸으로 견디고 있나요? 자질구레한 집안일에 신경을 쓰면서 여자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던가요? 그러고 보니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사회는 그런 것이 여성만의 일이라 은연중에 생각하기 때문이죠. 혹은 여자들 스스로도요. 그래서 당신에게 휴식을 즐기라고 말씀해 드리는 겁니다. 이 책 속에 이 상담 여성처럼 이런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 우리나라에도 참 많죠.
우선 자기 세계를 구축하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너무 추상적으로 들린다면 자신의 매력과 개성, 진정으로 원하는 일을 알고 확고한 기반으로 살아가고 있음이라는 뜻으로 풀어보겠다. 당신은 자기 세계를 가진 사람인가? 프랑스의 저명한 정신의학자인 피에르 자네는 여성이 지금까지 두드러진 명성과 권력을 향유하지 못하는 이유는 불필요한 일에 자신의 활력과 신경을 허비했기 때문이라고 말한다. 영국 작가 버지니아 울프 또한 여성이 자유로운 문을 여는 데 필요한 것은 자기만의 방이라고 말한다. 몰두할 가치가 있는 일에 인간은 혼신을 다할 권리가 있으며 그럴 때 성공 여부를 두려워할 필요도 없다. 이것이 바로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의 삶이다. 진정한 자존감이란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 타인의 희생을 요구하는 이기주의자가 아니라 자신을 배려할 줄 알기에 타인을 먼저 배려하고 스스로를 사랑하기에 타인도 사랑할 줄 아는 것을 말한다. 누구에게도 누군가의 상처되는 말에도 함부로 휘둘리지 않는다. 그렇다고 타인의 의견이나 충고에 대해 철저히 담을 쌓고 산다는 게 아니다. 오히려 타인과의 원활한 인간관계 속에 여유와 자유가 넘친다. 자존감의 정신으로 무장하면 마법의 힘을 갖게 된다고 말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누구도 나만큼 내 고민에 간절하지 않다. 행복과 성공의 공식은 단순하다. 단지 자기 자신이 될 것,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반짝반짝 빛나는 스스로의 방식을 찾을 것. 메릴 스트립. 뻔뻔한 선택이 결국 나를 살게 한다. 일과 가정 사이 어떻게 나를 지킬 수 있을까? 가정과 일이라는 두 가지 문제를 앞에 두고 고뇌하는 수많은 기혼 커리어우먼들이 오늘도 무엇을 먼저 선택해야 할지 몰라 방황하고 있다. 마음 같아서는 두 가지 전부를 잘하고 싶지만 사회는 한 명의 여성에게 그럴 수 있도록 충분한 기회나 넉넉한 시선을 주지 않는다.
부탁에는 no, 인생에는 yes. 거절하지 못하는 성격에서 자유로우려면 지금 자신이 바라는 바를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이다. 나중에 일어날 비극을 막는 최선의 방법이다. 물론 지금 당장은 아내도 장모도 섭섭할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솔직한 고백을 자신에 대한 공격으로 받아들여 싫은 티를 내거나 대화 자체를 거부하고 적반하장으로 나올 수도 있다. 그래도 마음을 터놓고 말해야 합니다. 그런 식의 대화로부터 해결의 실마리를 풀어나가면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섣부르게 타인의 요구를 들어주다 갈등의 늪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7가지 원칙을 알아야 되는데요. 첫째, 끝끝내 생각해도 자신의 힘으로 해낼 수 없는 일은 결코 맡지 마라. 2. 지금의 상황이 어떤지가 아니라 앞으로 어떻게 될 가능성이 있는지를 먼저 생각하고 판단하라. 3. 갈등은 아무래도 몰래 소리 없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커져버린다는 사실을 잊지 마라. 4. 자신의 힘으로는 어쩌지 못하는 경우가 존재함을 인정하라. 5. 번거로운 일이 생기기 전에 거절하는 용기를 가져라. 6. 직감적으로 거슬리는 부분을 누군가 그리 중요한 일이 아닐 수 있다고 말해도 믿지 마라. 7. 주변의 일이 커지면 단념하고 빠져나와라. 조금만 더 있으면 빠져나갈 수 있으리란 생각으로 머무르면 그때는 손을 쓸 수 없게 된다. 뭐 어떻게 되겠지 하는 안이로운 마음이 번거로운 일을 거절하지 못하게 하고 이것이 언젠가 큰 짐이 되어 사람의 등을 짓누르게 된다. 당신의 행동으로 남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할까 너무 연연하지 말라. 그들은 그렇게 당신에 대해 많이 생각하지 않는다. Keep in mind, 엘리너 루즈벨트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2장 소중한 건 모두 나에게 있었다. 사랑받기 위해 나를 잃지 않는다. 사람의 마음을 끄는 방법은 상대의 마음을 채우는 것들에 내가 먼저 귀를 기울이는 것이다. 자기 존중의 중요성은 나 자신한테 국한되지 않는다. 상대방에 대한 존중의 미덕을 보여줘야 상대가 마음을 연다. 역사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역사상 지구상에 벌어진 모든 전쟁은 결국 자존심의 싸움이라고 한다. 자기 존중의 원칙을 아는 사람이 상대를 설득할 때는 나부터가 아닌 타인의 만족을 먼저 생각한다. 나를 배려하기 때문에 타인을 먼저 배려하는 것이다.
이 원칙을 이해하면 굳이 서점에 수북히 쌓여있는 자기계발서를 들여다보며 골치를 썩을 필요가 없다. 세상의 모든 권력자들이 이 원칙을 이해한다면 전쟁도 피할 수 있을 것이다. 타인을 존중한다는 것은 타인의 존중을 받는 최고의 기술이다. 주나이드 리 라자가 한 말입니다. 그는 당신에게 고마워하지 않는다. 서로의 가슴에 켜켜이 쌓인 앙금을 걷어내는 일은 그전에 숱한 시간과 고통을 필요로 했지만 자기 중심의 착오를 떨치는 순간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해결된다고. 당신이 어느 날 마주할 불행은 당신이 소홀히 보낸 지난 시간의 보복이다. 나폴레옹. 막연히 세상에서 훌륭하다고 말하는 것들에 얽매여 삶의 어디선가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고만 당신에게도 나 아닌 것들을 과감히 버려야 하는 순간이 있다. 혼자이고 싶지만 혼자이고 싶지 않다. 누군가에게 자신의 일상에 가로놓인 비밀에 관해 말을 하는 것은 결코 익숙한 일이 아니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밤에 밖으로 나가는 거야. 젊은 사람은 무엇인가를 배우거나 클럽의 멤버로 활동하거나 어디든 좋으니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으로 가서 친구를 사귀는 게 중요해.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자기를 적극적으로 표현하지 않으면 다른 이가 먼저 당신을 궁금해하지 않는다. 누군가가 어떤 사람과 사귀려고 마음먹은 것은 상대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야. 주위 사람들이 나를 위해 뭔가 나서주지 않는다고 걱정하기 전에 내가 먼저 사람들에게 무엇인가 가슴 뛰는 느낌을 전해주도록 해. 최악의 고독이란 지금의 나 자신과 불편한 상태로 지내는 나날이다. 마크 트웨인이 이렇게 멋진 말을 했네요. 결혼의 전제는 당연히 사랑이다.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하는 것이지 상대를 위해 나를 희생하거나 소유하고 싶어서 결혼해서는 안 된다. 자기 희생을 전제로 하는 결혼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의미 없는 인간관계를 맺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결혼은 상대를 즐겁게 하기 위해 하는 게 아니다. 그 사람과 함께 함으로써 내가 즐겁고 행복하기 위해 결혼하는 것이다.
나 자신이 마음껏 누릴 수 있어야 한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 그대로를 함께할 수 없는 사람이나 결혼이라는 계약으로 묶여있지 않는 한 함께할 수 없는 사람과는 절대 결혼해서는 안 된다는 점이다. 자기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되면 두 사람은 결국 부부라는 관계 그 자체로 인해 인생의 의미를 상실하게 될 것이다. 모든 사랑은 언제나 자신의 모습을 간직해야 한다는 기본적으로 원칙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 프리드리히 니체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결혼을 결심할 땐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라. 나이가 들어서도 이 사람과 과연 대화하며 지낼 수 있을까? 결혼 생활에서 이 점을 제외하고는 다 변하기 마련이다. 내 문제의 해답을 타인에게서 구하지 말라. 심리학이라는 학문에서 말하는 양면적 가치란 개념이 있다. 이는 사고와 감정의 대립 상태를 말한다. 마음은 여기에, 머리는 저기에, 생각은 다른 곳에 있어서 한 발짝 꼼짝 못할 것 같은 갈등 상황은 누구에게서나 상상이나 상상 이상으로 괴롭다. 나 자신을 위한 좋은 선택이란 대체 어떻게 내려야 하는 걸까? 헨리 하딩도 그런 고민을 하고 있었다. 머리로는 회사에서 자신을 전근시킬 권리가 있다는 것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다. 이번 전근이 승진을 위한 것이라는 것도 사실 알고 있었다. 그는 지금까지 부모님과 떨어져 살아본 적이 없었다. 다 큰 어른이 부모님과 헤어져 사는 게 뭐 그리 큰 문제냐고 힐난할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30년 가까이 익숙한 환경이나 오랜 친구들과 떨어져 사는 일은 그에게 두려움을 주기에 충분했다. 자기 확신이 없는 사람들은 마음속에 어쩔 수 없이 우유부단이라는 미로를 만들고 만다. 이는 아이들이 무심코 무엇인가 붙잡고 안 놓는 것과 같은 행동이다. 헨리는 의사의 명령에 따를 수 없다고 생각하다가도 금세 다시 그래도 그럴 수밖에 없다고 결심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이렇게 생각이 뒤죽박죽이다 보니 완전히 지쳐버렸다. 카운셀러는 이렇게 말할 것이다. 당신을 어지럽히는 문제는 우선 선입견 때문에 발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은 경쟁 회사로 갔을 때 받을 수 있는 파격적인 대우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고급 정보를 제공하는 대가로 특별 보너스를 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대로 지금 다니는 회사의 명령에 따라 전근을 가면 그런 거금은 손에 쥘 수 없습니다. 아닌 척했지만 당신이 정말로 혼돈을 느끼는 것은 바로 이 문제가 아닌가요?
경쟁 회사는 왜 당신이 돌연 이직을 하려고 하는지 이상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당신을 채용한다고 해도 그것은 당신의 능력을 높이 평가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가지고 있는 고급 정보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따라서 이용 가치가 사라지면 당신을 헌신짝 버리듯 내칠지 모릅니다. 정곡을 찌르는 카운셀러의 지적에 부끄러움을 느꼈다. 말씀하시는 게 모두 맞습니다. 저는 도저히 그럴 수 없습니다. 그렇게 사는 건 생지옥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보다 아주 조금이라도 더 나은 내일을 지향하는 것입니다. 회사라는 조직 안에서 정근은 하나의 성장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고급 정보를 빼돌리는 대가로 거금을 받고 더 높은 지위로 이동하는 것은 진정한 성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헨리의 얼굴이 밝아졌다. 양심을 지키는 일은 힘들었지만 지키려고만 하면 꺼릴 것이 없으므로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이다. 그렇다. 양심을 지키는 것이 나를 존중해주는 일이고 내가 나를 존중하는 것이 행복을 지키는 일이다. 헨리는 카운슬러와 굳은 악수를 나누고 헤어졌다. 저는 이 글을 읽고 정말 우리가 살면서 양심에 저버리는 행동을 하거나 좀 찔리는 행동을 할 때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정말 양심을 지키는 게 나중을 위해서도 그게 본인을 위해서도 정말 좋은 일이라는 거를 이 글을 통해서 한 번 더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 삶을 삭막하게 하는 대부분의 고민이 경제적인 것 같지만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정신적 문제가 더 본질인 경우가 많다. 익숙한 환경에서 떠나야 하는 것은 서운함 등 돈이라는 문제를 감추기 위한 그럴듯한 포장지에 불과했다. 직장인들이 겪는 대부분의 트러블이 당사자들의 내적인 불안에 의해 일어난다고 한다. 심리학자들은 이럴 때일수록 당면하고 있는 문제로부터 잠시 떨어져 보라고 권한다. 자신을 스트레스로부터 해방시키고 그 문제를 마치 다른 사람의 것인 양 바라보라는 것이다. 살다 보면 누구나 숱한 선택의 문제에 처하게 된다. 이때 자기 존중이 없으면 아주 단순한 문제에도 갈등을 느끼게 된다. 자신의 못난 내면이나 결점이 드러날까봐 갈등의 본질을 외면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하루빨리 갈등의 괴로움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이 상황에서조차 이성과 척하는 것을 풀어헤치고 그것에 당당히 맞서라. 밑바닥의 본심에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회피하지 마라. 당신에게 최대의 보상을 안겨주지 못할지라도 그것이야말로 인생의 고통스러운 후회를 가장 줄일 수 있는 길이기 때문이다.
뻔뻔하게, 단호하게, 나답게. 모든 사람은 근본적으로 자기 중심적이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의견에 이의를 제기하는 것에 자기 만족을 느끼며 즐거워한다. 상담을 하다 보면 상대방이 삐뚤어진 성격적 결함에 맞춰 사느라 지칠 대로 지쳐버린 사람들이 정말 많다. 꼭 자기 자신을 굽히는 것만이 평화적 해결은 아니라는 점이다. 그것을 극복하는 데 유용한 전략적 임기응변은 살아가는 데 필수적이다. 스스로 감정적으로 치우치지 않게 객관적인 태도를 견지해야 한다. 자기 자신에게는 냉정하면서도 타인에게는 관대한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야 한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태도가 몰인정한 행동이라고 여길지 모른다. 자기 존중의 세계로 나아가는 일은 무엇보다 먼저 온전한 자기 자신으로 뻔뻔하게 무장하는 것에부터 출발해야 한다. 무작정 착하게가 아닌 어떻게 착하게 살 것인가? 자신의 선량함을 지키는 방법을 모른다면 세상은 그가 가진 선량함을 이용해 노예로 삼고 감옥에 넣으려 할 것이다. 다른 사람을 위하려면 가끔씩 이기적이어야 한다고 에드워드 엘버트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다른 사람은 다 잊은 일, 왜 나는 하이킥 할까? 자책감에 괴로워하는 사람들은 스스로를 파괴하는 데 능수능란하다. 자기 자신을 더 괴롭히고 부정적으로 몰고 가면서도 묘한 쾌감을 느낀다. 자존감이 없는 사람들은 자신이 실수했다고 느끼면 삽시간에 기분이 바닥을 치거나 아니면 자신이 초래한 궁지에 대해 다른 사람의 잘못인 양 화를 낸다. Keep in mind, 낮은 자존감이란 끊임없이 브레이크를 밟으며 인생을 운전하는 것과 같다. 맥스웰 말츠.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선 자신이 이룬 일과 성취에 집중하라. 삶에 밀고 들어오는 실패와 부정적인 말들은 깨끗이 잊어버려라. 연애에서 필요한 진짜 자존심. 평생을 다른 방식으로 살아온 두 사람이 어느 날 거의 평생을 두고 공동생활을 하게 된다. 부부 사이야말로 다른 어떤 인간관계보다 타협과 협조가 필요한 관계다. 아무리 가까운 부부 사이라도 자기만의 삶을 버리게 되면 그 틈새로 어김없이 불화가 끼어든다. 자기 자신으로 있을 수 있는 것, 동시에 관계를 위한 자기 희생, 두 가지 가치의 조율을 아름답게 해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적절한 조화가 필요한 것 같아요. 결혼 생활은요. 모든 인간과 관계가 그렇지만 특히 부부 사이에 일어날 수 있는 최대 비극은 상대에게 자신의 삶의 방식을 강요하는 일이다. 오스카 와일드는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평생 지속되는 로맨스라고 했네요. 아, 너무 멋진 말이죠. 한 번뿐인 내 인생, 지금 행복한가? 평생 남을 의식하다 벌어지는 몇 가지 일들. 단언컨대 자신의 진정한 욕구를 무시한 채 사회에서 요구한 선을 행하다 보면 후회만 남는다. 자기를 위해 뻔뻔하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사실 또한 깨달아야 한다. 그렇기 위해서는 당연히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마음가짐도 가져야 한다. 나만을 위해 남을 짓밟아 버리라는 오늘의 사회적인 분위기에서 쉽게 피부에 와닿는 야만적이고 난폭한 처세술을 변호하고 싶은 생각은 추호도 없다. 자존감은 나로부터 시작되어 타인에게 전파되고 흡수되는 따뜻한 자기애에서 비롯된다. 자신의 삶을 구축하고 있는 것들을 최우선적으로 사랑하는 일, 진정한 자존감은 바로 이것에서 출발한다. 착함을 완성하는 뻔뻔함. 진짜 미덕은 착함이 아니라 착함을 달성하는 뻔뻔함에 있다. 자신이 겪고 있는 감정, 위기, 어려움의 원인을 찾아 그것이 내 인생을 지배하지 않도록 하는 노력으로부터 인생의 기쁨은 시작된다. 결국 자기 자신밖에 없다. 뒷부분에 인생을 단순하게 만드는 12가지 방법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할 순 없을까? 사랑받고 싶어서 웃었다. 미움받기 싫어서 친절했다. 상처받고서 또 견뎠다. 더 이상 괜찮은 척 않기로 했다. 당당하게 나답게 살겠다. 우리 모두 당당하게 나답게 조금은 뻔뻔하게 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